이번 시간에는 그 범죄가 성립하는 데 있어 가지고 그 요건이 있는데 그 요건에 대한 개념, 자세한 내용보다는 그 요건에 대한 개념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특별사법경찰 수사관님들이 그 일반 행정 업무를 하시다가 이 수사 업무를 그 맡게 되면은 가장 그 어려워하시는 부분들이 그 용어라, 용어의 부분에 있어서 그 많이 어려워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번 시간에 그 수사관들은 누구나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되는 그 용어, 그 범죄 성립. 우리가 수사한다는 것은 범죄 수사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범죄 성립하는 그 요건에 대해서 그 용어가 어떤지 그 개념적인 정도만 이렇게 가볍게 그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그 형법 그 일 조 일 항에 보면은 그 우리 형법 일 조 일 항에 보면은 범죄의 성립과 처벌 그래가지고 그 범죄의 성립과 처벌은 행위시의 법률에 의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범죄의 성립과 처벌은 행위시의 법률에 의한다. 그 제가 지금 말씀드리려는 부분이 이 행위시의 법률에 의한다 이 부분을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요. 이 부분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범죄의 성립, 범죄, 형법 일 조 일 항에 그 범죄 성립이라는 게 나오는데 이게 범죄 성립이 어떤 의미인지 그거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 가지고 우리 형법 이백오십 조에 보면은 살인, 존속살해, 살인죄, 존속살인죄, 여기에 존속살해죄 여기에 대해서 규정을 해놨는데 이백오십 조 일 항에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사람을 살해한 자는 사형, 무기 또는 오 년 이상의 징역에 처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색깔 같은 거 처벌은 이렇게 이제 사형, 무기 또는 오 년 이상의 징역에 처한다 해가지고 이 내용은 뭐 이해가 안 되는 그런 수사관님들은 없겠죠. 해가지고 여기 이제 사람을 살해한 자, 살인죄라는 것은 뭐냐? 이게 이제 죄명이 여기 적혀 있고 죄명이 기재가 돼 있고 이 살인이라는 게 어떤 내용인지 사람을 살해한 거예요. 사람을 살해한 것이 사람을 살해한 이것이 이제 그 살인죄라는 그러한 것을 이제 규정해 놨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 보면은 이 사람을 살해한 이것이 이제 살인죄 벌칙 내용이죠. 살인죄 벌칙 내용이에요. 해가지고 여기에서 이제 그 살인죄라는 것은 벌칙에 규정된 행위, 그 사람을 살해하는 거, 사람을 살해하는 거 이것이 이제 그 살인죄를 구성하고 있다. 그래가지고 이것을 다른 형법 이론상의 용어로 표현하면은 그 살인죄라는 벌칙에 규정된 행위 이 부분이 구성요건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법률 형법 이론상 용어로 형법 이론상 용어로 구성요건이다 이렇게. 그 구성요건 하면은 잘 그 이해가 안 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앞에다가 범죄 구성요건이다. 그러니까 살인죄의 구성요건이 뭐냐?
사람을 살해하는 그 행위를 말하는 것이다. 사람을 살해하는 이 행위가 살인죄, 살인죄라는 범죄의 구성요건이다. 이렇게 그러니까 벌칙조항, 벌, 처벌조항, 벌칙조항에 규정된 행위 그 자체가 그 구성요건이다. 이렇게 이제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돼서 이제 그 예를 들면은 A가 B를 칼로 찔러 살해했다. 이렇게 돼 있으면 A가 B를 칼로 찔러 살해했다. 이런 식으로 이제 그런 사건이 있었다 하면은 이 벌칙에 해당되는 행위를 한 거잖아요. 살인죄, 사람을 살해하는 그 살인죄라는 벌칙 조항에 해당되는 그 행위를 한 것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래가지고 이것을 여기 이제 그 사람을 살해하는 그 행위가 구성요건이니까는 구성요건에 해당하는 행위를 한 거죠. 그 살인죄라는 그 벌칙조항에 해당하는 행위를 한 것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은 살인죄라는 구성요건에 해당하는 행위를 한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래갖고 이 구성요건에 해당하는 행위, 구성요건에 해당되는 행위를 또 그 형법 이론상의 요건으로 표시하면은 구성요건 해당성이다. 이렇게 그 표시를 합니다. 그렇게 이제 이론상 용어로는 구성요건 해당성이다, 구성요건 해당된다, 구성요건 해당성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은 그 벌칙조항이 있는데 그 벌칙조항에 해당하는 행위를 구성요건이라고 그러고, 누가 누가 실제로 그 구성요건에 해당하는 행위를, 구성요건에 해당하는 그 행위를 했다면은 아, 구성요건 해당성이다. 이렇게 표현한다. 구성요건 해당성이다. 해가지고 여기서 우리가 이제 알 수 있는 것은 범죄 성립의 첫 번째 요건은 아, 구성요건 해당성이구나. 이렇게 처벌조항이 있고 그 구성요건이 있고 이제 그, 그 범죄 성립의 첫 번째 요건은 그 구성요건에 해당하는 행위, 그게 있어야 되는구나. 구성요건 해당성이 있어야 되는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제가 여기서 첫 번째 요건은 구성요건 해당성이구나 이렇게 말씀드렸으니까 여기서 보면은 첫 번째 요건이라고 그랬으니까 아, 이게 구성요건에 해당된다고 그래서 바로 범죄가 성립되는 것은 아닌가 보구나. 제가 첫 번째 요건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래가지고 첫 번째 요건이라고 그랬으니까 아, 뭐 두 번째도 있나 보구나, 세 번째도 있나 보구나, 뭐 이렇게 쭉 나갈 수가 있겠죠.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범죄의 성립, 범죄의 성립의 첫 번째 요건은 구성요건 해당성. 다시 말씀드리면 구성요건 해당성인데 이것은 뭐냐? 벌칙조항에 해당하는 행위, 그것을 했느냐 안 했느냐, 해당되느냐 안 되느냐, 그걸 따져보는 것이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겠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벌칙에 해당하는 행위를 했다. 그러면 이게 이제 구성요건 해당성인데, 그럼 요건이 구성요건 해당성 첫 번째 범죄 성립의 첫 번째 요건인데, 그럼 뭐 두 번째도 있지 않을까? 이렇게 공란을 놔둔 거 보니까는 두 번째도 있을 것 같죠. 이렇게 해가지고 보면은 그 벌칙에 해당하는 행위를 했으니까 그 보나마나 나쁜 짓일 거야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죠. 그 사람을 살해한 자 해가지고 칼로 사람을 살해했으면은 칼이 그 아무튼 사람을 살해했으면은 사람을 죽였으면은 벌칙에 해당하는 행위를 했으니까는 보나마나 그것은 나쁜 짓, 사람을 죽였으니까 당연히 나쁜 짓이다 이렇게 일반적으로 생각할 수 있겠죠. 이게 누구나 다 그렇게 추정을 하겠죠. 이렇게 합니다. 그런데 이제 이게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하는데 나쁜 짓일 거야 이렇게 하는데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는데 그 예외라는 것도 있잖아요. 예외라는 거. 여기 밑에 공란 놔둔 거 보니까 또 뭐가 있겠죠. 여기서 해가지고 예외. 어, 그런데 벌칙에 해당하는 행위를 했는데도 그 사람을 죽였는데도 나쁜 짓이 아니다 하는 예외 규정이 또 있어요. 나쁜 짓이 아니다 하는 예외 규정. 어, 그것은 뭘까? 다 그 벌칙에 해당하는 행위를 했으면 구성요건 해당성이 있으면은 다 나쁜 짓이라고 처벌하려면 이제 나쁜 짓이야, 나쁜 짓이라고 이렇게 생각할 텐데, 그런데 예외적으로 어, 나쁜 짓이 아니구나 하는 그러한 이제 예외적인 규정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그 예외적인 규정이 뭘까? 나쁜 사람을 죽였는데도 나쁜 짓이 아니라고 하는, 나쁜 짓일 줄 알았는데 나쁜 짓이 아니라고는 예외 규정이 있는데 그것은 뭘까? 벌칙 조항에 해당하는 구성요건에 해당하는 행위를 했는데도 그것은 나쁜 짓이 아니다. 그러한 예외 규정이 있다는 거죠. 그것은 뭘까? 이게 보면은 우리 형법에 보면은 정당행위, 정당방위, 긴급피난, 자구행위, 피해자의 승낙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해가지고 우리 수사관님들이 이 정당방위라는 말은 말을 제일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정당방위라고 해가지고 이것을 이제 형법의 조항에 있는 내용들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요, 요 예외 조항에 대해서, 예외 규정에 대해서 조문 하나씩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해서 이십 조, 그 이십 조에 있습니다. 이십 조 정당행위, 이십일 조 정당방위 이렇게 쭉 나가는데, 이십 조 정당행위, 법령에 의한 행위 또는 업무로 인한 행위, 기타 사회상규에 위배되지 아니하는 행위는 벌하지 아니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벌하지 아니한다. 예외적으로 그 구성요건에 해당되면은 다 나쁜 짓이라고 보고, 나쁜 짓이라고 보고 다 처벌하는데, 예외적으로 그 구성요건에 해당하는 행위를 했지만은 이것이 이제 법령에 의한 행위라든지 아니면 업무로 인한 행위, 기타 사회상규에 위배되지 아니하는 행위일 경우에는 벌하지 아니하겠다. 이런 이제 규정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게 법령에 의한 행위 이런 것은 이제 어떤 내-, 내용일까? 예를 들어 가지고 수사관님들이 그 혐의자를 체포하고 또 구속하고 그러잖아요. 그러면은 체포하고 구속하면은 형법에 체포죄가 있고 감금죄, 저 체포하고서 구속하고 그러면 이제 체포하고 감금하는 거니까는 체포하고 감금하는 죄, 그런 죄가 있어요. 형법에 체포감금죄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럼 수사관님들이 그 혐의자를 체포했다고 그러고 또 구속했다 그래서 수사관님들이 체포죄, 구속죄를 처벌받진 않잖아요. 그것은 왜 그러느냐? 수사관님들이 그 형사소송법에 의해 가지고 법령, 형사소송법이라는 법에 의해 가지고 그 절차에 따라서 그 사람들을 체포영장에 체포한다든지 긴급 체포한다든지 또 현행범 체포한다든지 그리고 또 구속 요건, 주인도, 주거부정, 증거인멸의 염려, 도망갈 염려 이런 것 등 해가지고 구속 요건을 갖춰서 그 구속을 한다든지 이렇게 해가지고 법령에 의한 행위를 했기 때문에 법령에 의한 행위로 체포 또는 구속을 한 거기 때문에 수사관님들은 형법에 있는 체포죄, 구속죄로, 체포죄, 감금죄로 처벌받지 않는 거예요. 벌하지 아니한다 이렇게 돼 있으니까. 그리고 만일에 이제 사형수가 있어가지고 그, 그 관계기관에서 교정 등 관계기관에서 교정시설에서 이제 교정기관에서 그 사형수들을 사형을 집행을 하죠. 사형을 집행합니다. 그러면은 법무부 장관의 명령에 의해서 이제 검사 지휘에 의해서 사형을 집행하는데, 그러면 그 버튼 누른 사람도 보면은 사람을 죽인 거잖아요. 사람을 죽였으면은 그 당연히 살인죄 해당되는 거죠. 구속요건 해당이 되는 거죠. 살인죄 구속요건 해당되는데, 그렇다고 그 버튼 누른 사람을 사형수에 대해서 사형을 집행한 버튼 누르는 사람을 그 사람을 살인죄로 처벌하지는 않잖아요. 살인죄를 처벌하지 않는다. 왜 그러느냐? 이것도 마찬가지로 법령에 의한 행위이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그렇게 이제 그 예를 들 수가 있겠고요. 또 업무로 인한 행위, 기타 사회상규에 위배되지 아니하는 행위 해가지고 이제 기타 사회상규에 위배되지 아니하는 행위, 이거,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이제 판례를 보면은 일시적인 오락으로, 일시적인 오락으로 이렇게 도박을 한 거, 그것은 사회상규 아주 그냥 금, 금액도 작고 일시적인 오락으로 잠깐 한 것은 기타 사회상규에 위배되지 아니하는 행위로 해가지고 벌하지 아니한다. 이러한 그 판례도, 그 과거의 판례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아, 정당행위란 것은 이런 것이구나. 지금 여기에서 정당행위 요건에서 제가 세세히 설명드리는 것이 아니라, 그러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범죄 성립 요건 개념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거니까는 일단 그 요 정도까지만 말씀드리기로 하고요. 자세한 정당행위가 뭔지 자세한 부분에 대해서는 대법원 종합법률정보에서 정당행위를 검색한다든지 아니면은 국가법령정보센터에서 형법에서 제이십 조에 보면은 그 옆에 그 네모 해가지고 판자 써져 있는 게 있어요. 파란색, 녹색으로 판자 써져 있는 부분인데 그, 그것을 클릭을 하면은 관련 판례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세한 내용은 그러한 부분들 아니면은 이제 형법총론 기본서를 참고를 하시면 될 거고요. 자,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정당방위라는 것 해가지고 우리가 가장 많이 듣는 정당방위들, 이러한 부분들을 자기 또는 타인의 법익에 대한 현재의 부당한 침해를 방위하기 위한 행위는 상당한 이유가 있는 때에는 벌하지 아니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정당방위. 그 정당방위 사례는 그 수사관님들도 이미 다 그 언론 보도를 통해서 알고 계실 텐데, 기억하고 계실 텐데, 그 대표적인 게 그 몇 년 전에 그 군인이 휴가 나와서 만취 상태에서 어느 주택가에 들어가가, 주택에 들어가 가지고 잠자고 있던, 그때 이제 그 예비 신랑, 예비 신부 결혼을 약속한 두 사람이 그 잠을 자고 있었는데 술에 취해 들어가서 흉기로 그 여성을 살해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살해한 사건이 있었는데, 그럼 그 군인은 그 사람을 살해한 거니까 당연히 구성요건에 해당되고 그 저 나쁜 짓이죠. 그게 나쁜 짓이죠. 그래서 그 군인은 당연히 그 살인죄로 그 처벌을 받아야 되는데, 그 남자, 그 자고 있던 예비신랑 남자가 이제 일어나 깨어나가지고 보니까는 자기 그 신부가 이렇게 살해당하고 그런 걸 보니까는 거기에 저항하기 위해서 그 군인한테 그 흉기를 뺏어가지고 다시 그 군인을 그 살해하는 그러한 사건이 있었죠. 그러한 사건 다 기억하고 계실 텐데, 그러한 경우에, 그러한 경우에는 이 그 예비 신랑 부분에 대해서는 이 정당방위가 인정됐죠. 나중에 정당방위가 그 검찰에서 인정이 됐는데, 그러한 부분들 벌하지 아니한다. 그리고 또 판례에 보면 저런 게 많이 나와요. 이렇게 수사관님들이 체포하실 때 그 미란다 원칙을 고지하지 않는다든지 이렇게 해가지고 그 적법 절차를 지키지 않은 상태에서 체포가 이루어지는데, 상대편이 그 체포 대상자가 그 수사관에 대해서 이제 폭행을 뭐 반항하다 보니까 이제 폭행도 하고 멱살도 잡고 막 멱살잡이도 이제 그 폭행이 들어가겠죠. 해가지고 폭행을 하고 그러면은 이제 공무집행방해가 돼가지고 이제 그 저기 재판을 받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법원에서는 그 사건 전체적으로 봐가지고 그 체포 수사관님들이 체포 절차를 지키지 않고 체포했을 때 거기에 대항하는 폭행, 거기에 대항해서 발생하는 폭행은 이것은 이제 그 불법 체포에 대항하는 거기 때문에 정당방위에 해당된다 그래가지고 공무집행방해가 무죄 선고되는 그러한 판례들을, 판례가 이제 몇 건 이렇게 이제 발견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정당방위는 이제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긴급피난이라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자기 또는 타인의 법익에 대한 현재의 위난을 피하기 위한 행위는 상당한 이유가 있는 때에는 벌하지 아니한다. 그러니까 이것은 가장 그 간단한 예로 말씀드리면은 그렇게, 이게 이제 형법 과거에도 이렇게 그러한 그 예를 들면서 이제 그 공부했던 기억도 나기도 하고 그러는데, 그 이제 개가 한 마리, 개가 이렇게 지-, 지나가, 길을 지나가는데 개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개가 좀 등치도 크고 묶어놓지 않아가지고, 근데 그렇지 않아도 불안해가지고 조심히 지나오는데 갑자기 그 개가 뒤에서 쫓아오는 거야. 물려고 쫓아오는 거, 왕하고 쫓아와가지고 그럼 엄청 깜짝 놀라겠죠. 그래가지고 달아나는데 보니까는 어디 뭐 마땅히 피할 데도 없어요. 보니까는 그 골목길에 어느 집에 문이 열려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 집으로 뛰어들어갔습니다. 개한테 물리지 않기 위해서. 그 뭐 어떻게 뭐 방법이 없겠죠. 그게 해가지고 후다닥 뛰어들어갔습니다. 해가지고 문을 탁 닫았는데 그러면은 그게 어떻게 되겠습니까? 남의 집에 그 사람 승낙받지 않고 승낙받지 않고 침입했을 경우에 주거침입죄가 되겠죠. 그래가지고 이럴 경우 이 사람을 주거침입죄로 처벌할 수 있을 것이냐 하는 그러한 사례를 긴급피난의 그, 그 저기 간단한 사례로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뭐 판례 보면은 많지는 않습니다만 뭐 다른 사례들도 나오긴 하는데 가장 그 이해하기 쉬운 사례로 그러한 내용을 말씀드릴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십삼 조에 보면은 자구행위 그래가지고 법정 절차에 의하여 청구권을 보존하기 불능한 경우에 그 청구권의 실행불능 또는 현저한 실행곤란을 피하기 위한 행위는 상당한 이유가 있는 때에는 벌하지 아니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에서 자구행위라는 것에 대한 판례라든지 사례는 참 찾아보기 어려운데 한 구십 년대 초반쯤에 저러한 그 판례 그 선고 사례가 하나 있었어요. 이렇게 상가 건물이 상가 건물을 임대를 해줬습니다. 상가 건물을 임대를 해줬는데 삼 층짜리 상가 건물을 이 층, 삼 층을 임대해 줬는데 임대 조건이 뭐냐면은 그 조건 중에 하나가 여러 가지 조건 중에 하나가 전대하면 안 된다. 그냥 임대인, 임차인 당신이 써야지 다른 사람한테 전대하지 말라. 이렇게 이제 조건이 있었습니다. 전대하면 나중에 권리관계가 복잡해지니까 임대인 입장에서는. 그런데 임차인도 그렇게 했다고 하고서는 나중에 이제 자기가 그 통으로 다 빌린 거예요. 그래놓고서는 바로 그 상가를 그 개별 분양을 한다 이렇게 공고를 내버렸어요. 그러니까 저 임, 임차인이. 그러니까 임대인 입장에서는 이 사람이 그 임차, 임대차 약속을 어긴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임대인이 그 건물에다가 그 전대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아, 이것은 전대는 불가능한 것이다. 피해, 피해자가 없길 바란다. 이렇게 이제 공고를 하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는 그 임차인이 그 임대인을 상대로 업무방해죄로 이렇게 고소를 해가지고 재판을 받는데 그 법원에서는 아, 이것은 그 임대인의 자구행위에 해당된다. 그 법원에서도 이게 자구행위인지 정당행위인지 이게 구분이 좀 어려워요. 그러니까는 판, 판결, 그 판례 같은 이렇게 보면은 정당행위 또는 자구행위에 해당된다. 뭐 이렇게 그런 식으로 이렇게 그 명확한 구분을 잘 해놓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그 판례 사례를 보면은 그러한 경우에도 이제 자구행위로 이렇게 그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 그런 경우를 자구행위로 볼 수 있겠구나. 자구행위 얘는 아, 그런 게 있겠구나. 요 정도로만 그 이해를 하시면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끝으로 피해자의 승낙 부분이 있습니다. 피해자의 승낙 이렇게 해가지고 처분할 수 있는 자의 승낙에 의하여 그 법익을 훼손한 행위는 법률에 특별한 규정이 없는 한 벌하지 아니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예를 들면은 이제 의사가 그 만약에 뭐 맹장 수술한다고 할 때 그럴 경우에는 칼로 그 수술 칼로 그 환자의 그 맹장 부위를 이렇게 째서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칼로 그 사람의 몸을 째면은 그건 상해, 그 형법으로 보면은 상해죄가 되겠죠. 상해죄.
그러면 수술하는 의사들을 전부 다 상해죄로 처벌할, 그 처벌하거나 그러지는 않는 거잖아요. 그럼 왜 그러느냐? 여기 이제 피해자의 승낙이 있기 때문에 그런, 그런 것이다. 이렇게 그 예를 들어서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우리가 그 요즘 그 인기가 있는 그 유에프씨 이런 거 보면 격투기 이런 거 보면 서로 그냥 그 싸우면서 피도 엄청 흘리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그것도 상해가 발생한 거죠. 그렇다고 뭐 그 사람들에 대해서 뭐 상해죄로 처벌한다든지 그러진 않는 거다. 다른 사람의 물건을 훔쳐가면은, 가져가면은 그게 이제 절도에 해당되는데, 그 소유주가 그걸 가져가라고 이렇게 묵인한다든지 할 경우에도 피해자의 승낙이 있어가지고 벌하지 아니하는 그러한 사례, 이런 것들을 들 수가 있겠다. 이렇게 돼 있고요. 자, 그래가지고 그 이렇게 해서 이제 그 구성요건에 해당되고 구성요건에 해당성이 있고 그 나쁜 짓이야. 나, 당연히 나쁜 짓이겠죠. 당연히 나쁜 짓이어서 이제 처벌을 하는데 그게 범죄 성립 요건 안에 들어가는데, 어, 예외적으로 이렇게 나쁜 짓이 아니라는 것도 있구나 해가지고 이렇게 알아봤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나쁜 짓이겠지 이것을 또 형법 일형상 용어로는 여기 이제 처벌조항에 해당되는 거 이것과 마찬가지 구성요건 해당성이라고 하듯이 이 나쁜 짓이겠지 하는 것을 이것을 위법성이라고 합니다. 법에 위반된 성질, 위법성, 위법성, 법에 위반된 성질이다. 나쁜 짓을 이제 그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예외적인 조항, 예외적인 조항, 정당행위 이런 것들을 또 뭐라고 표현하느냐? 위법성 조각사유. 요거 위법성이라고 그랬잖아요. 위법성 조각, 위법성 요것을 조각시키는 사유다. 이렇게 정당행위, 정당방위 이런 것들이 위법성을 조각시키는 사유다. 이것에 벌하지 아니하는 거죠. 그런 것이다. 이 조각이라는 그 용어가 들어가 있는데 조각이 뭐냐? 여기 보면은 조각 해가지고 이런 요, 한자로는 이렇게 씁니다. 그래서 방해하거나 물리친 이렇게 해가지고 위법성을 물리치는 사유. 그러니까 나쁜 짓이 아니라는 그 사유를 말하는 거죠. 해가지고 이렇게 돼 있다 해서 위법성 조각사유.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범죄 성립 요건은 아, 구성요건 해당성이 있고 그 다음에 위법성이 있고 두 번째 위법성이 있구나 이렇게. 그리고 범죄 성립을 범죄 성립이 아니다 하는 그러한 사유로는 아, 위법성 조각 사유가 있구나. 정당행위, 정당방위, 긴급피난, 자구행위, 피해자의 승낙일 경우에는 나쁜 짓이 아니구나. 이렇게 해서 범죄 성립이 되지 않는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겠죠. 이렇게 이제 해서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다시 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좀 쉬었다가 다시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